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들을 로는 표현이 안 되고 그냥 정말 아름다운 분이다. 그것만 생각하면 그냥 뭉클하고 아름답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일생을 희생으로 살아주신 정말 뜨겁고 따뜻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가난한 사람한테 대한 애정이 정말 지극하셨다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죠.
아프리카 땅 오지에서 헌신적인 삶을 살다간 고 이태석 신부. 그가 떠난 지 1년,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그가 남기고 간 참사랑을 다시 꽃피운다. 부산에서 태어난 이태석 신부. 의과대학을 졸업해 의사의 길을 앞두고 있었지만 돌연 가톨릭 대학에 입학해 뒤늦게 성직자의 길을 택했다. 그리고 2001년 아프리카 남부 지역인 수단 톤즈 마을에 도착한 이태석 신부는 큰 결심을 했는데.
처음 왔을 때 느낌은 정말 제가 생각했던 아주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곳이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것이 부족해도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결정했어서 그 순간에 여기 와야 되겠다.
이태석 신부는 톤즈 마을에서 한센병과 전염병에 시음하는 사람들을 8년간 내 몸처럼 돌봤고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세워 교육에 열정을 쏟았다. 그리고 2008년 우연히 찾은 한국에서 말기암 판정을 받은 이태석 신부는 힘겨운 투병 속에서도 톤즈에 돌아갈 날을 기대했지만 끝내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지난해 1월 세상을 떠났다. 우리는 그를 수단의 슈바이처라고 부른다. 그리고 지금 부산에서는 그가 남긴 값진 참사랑을 이어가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다. 이 신부가 생전에 다녔다는 송도성당. 그의 숭고한 뜻을 기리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특히 이번 봉사활동은 이 신부가 태어난 지역과 그가 종교활동을 펼친 성당, 의술을 배운 모교, 이 세 곳이 힘을 모았기에 그 의미가 더욱 깊다. 고 이태석 신부의 사랑 실천, 그 첫 번째는 톤즈 사랑의 집이다. 아프리카 톤즈 사람들에게 그가 실천했던 것처럼 다문화 가족과 어려운 이웃에게 편안한 보금자리를 마련해주기 위해 시작한 집수리 사업, 톤즈 사랑의 집 1호를 탄생시켰다. 그리고 송도성당 내에서는 이 신부의 모교인 인제대 백병원 의료진과 의과대학생들의 의료 봉사활동이 한창이다.
선배의 참사랑을 가슴에 새기며 이해와 배려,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것이다.
이태석 신부님 추모로 송도성당에서 의료 봉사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좋은 취지라고 생각해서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것을 많이 내려놓고 자기보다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께 다가가는 마음이라는 게 쉽지만은 않지만 그분께서 함으로써 저희가 평소에 느끼는 그런 즐거움 이외의 즐거움을 이런 곳에서 찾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태석 신부를 가슴으로 기리며 실천하는 참사랑. 이번 행사를 계기로 시작된 작은 실천은 이제 큰 사랑으로 이어질 것이다. 지난 6월 1일 이태석 신부 기념사업회가 출범했다. 고 이태석 신부를 기억하기 위한 기념사업을 본격화하기 위해서다. 평소 이태석을 그리워하고 기억하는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마음을 모았다.
사랑을 실천한다는 그 자체가 말처럼 쉽지가 않은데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생을 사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도 사실 수 있는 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걸 포기하시고 그렇게 일생을 희생으로 살아주신 정말 뜨겁고 따뜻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시대에 이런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이런 분도 계시구나 하는 것을 보고 제 삶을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고요. 그런 삶을 제가 따르고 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태석 기념사업회는 고향 부산에서 숭고한 뜻을 이어가기 위해 봉사상 제정과 청소년 교육을 비롯 기념 공연 등 다양한 추모 활동을 펼칠 계획이다.
신부님이 생각하셨던 그 뜻을 계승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한 너무나 고귀한 삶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저는 동참을 해 주실 걸로 생각합니다. 또 이런 사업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좀 더 온화하고 따뜻한 사회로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산 사람 이태석 신부. 그가 아프리카 오지에 뿌린 사랑의 씨앗이 부산에서 다시 싹을 틔웠다. 부산 사람들의 사랑의 실천으로 맺어질 값진 열매는 앞으로 세상을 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들 것이다.
사랑을 피우리라.